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인게임 약간 챔피언 플레이 약간 이런 거보다는 제가 쓰는 단축키랑 뭐 키 설정 아니면 뭐 설정 꿀팁 약간 이런 거 한번 다뤄보려고 지금 녹화하고 있고요. 어 이런 것도 있어요 하는 것도 분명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어 이거는 몰랐다 하는 거 한번 써보시면은 더 편하시고 간편하니까 도움 많이 될 거예요. 일단은 제가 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긴 한데, 첫 번째로 shift 사거리 키 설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shift로 하긴 하는데 그 사거리 키 설정하는 게 있어요. 원래 우리가 보통 이제 스마트 키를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스마트 키를 풀면은 Q를 쓰면 이렇게 사거리가 표시가 되고, 스마트 키 쓰면은 Q 누르면 바로 나가고 사거리 표시 안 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보통 스마트 키 쓰는 사람들은 사거리를 보고 싶을 때가 간간히 있어요. 약간 부시에서 숨어있다가 노려줄 때, 사거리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표시하고 싶을 때, 그때 보통 사람들이 스마트 키인 사람들은 이 아래에 있는 이 아이콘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표시하고 기다렸다가 이렇게 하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불편하니까 저도 평소엔 스마트 키를 이런 식으로 쓰는데, 사거리 표시하고 싶을 때는 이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Q를 눌러요. 그렇게 사거리가 표시되거든요. 랜턴도 사거리 잘 모를 때 shift W 약간 이런 식으로, shift E 이런 식으로. 이 설정이 꼭 shift 아니어도 돼요. 여러분들이 편한 걸로 쓰시면 되는데, 이게 설정이 어딨냐면 그 여기 보면은 단축키에서 이 두 번째 스킬과 소환사 주문 들어가서 맨 위에 있는 거 있죠. 요거 요거를 이제 본인이 원하는 키 플러스 큐더블유이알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설정해 주시면 돼요. 뭐 만약에 뭐 Z가 편하신 분들은 뭐 제트큐, 제트더블유 뭐 이런 식으로 해놔도 되고, 저는 shift가 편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shift로 해놨습니다. 이것도 사용해보시면 되게 편해요. 좀 정확하게 좀 세밀하게 노릴 때 그렇게 그럴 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챔피언만 조준 설정. 이게 아시는 분 다 아시겠지만 포탑 같은 거 다이브 할 때 약간 이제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탑 이렇게 겹쳐 있으면은 이게 때리기가 힘들어요. 포탑을 클릭할 수도 있고 이게 챔피언을 누를, 수, 누를 수도 있고 막 이게 좀 엇박자로 눌리거든요. 챔피언이 잘 안 보여가지고 포탑 뒤에 숨으면 이제 이럴 때 챔피언만 조준 활성화를 키는 건데, 이거 키는 거는 이 스킬과 소환사 주문에서 맨 아래로 쑥 내리면은 맨 마지막에 여기 챔피언만 조준 이거 있거든요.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편한 걸로 뭐 C나 X 뭐 이런 걸로 해놔도 되고, 여러분들이 편한 걸로 해놓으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말해야 될 게 이렇게만 설정을 해두면은 이거를 누르고 있어야 돼요. 저 지금 누르고 있거든요. 지금 누르고 있는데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클릭을 해야 이게 챔피언 조준만 된단 말이에요. 이런, 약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는데, 만약 상대가 이 포탑이 있어도 이렇게 숨어있다 하면은 이 포탑 때릴 수도 있잖아. 그죠? 지금 포탑 때리는데 누른 상태에서 하면은 이렇게 챔피언을 때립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이게 누르고 있는 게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간혹 가다가. 그래서 게임 탭 들어가면 여기 보면 챔피언만 조준, 활성화, 비활성화 옵션으로 간주 이거 있거든요. 물론 저는 누르면서 때리긴 하는데, 만약에 누르면서 때리는 게 불편하다 다이브 할 때, 그러면은 이거를 켜놓으면은 이제 한 번만 딱 누르면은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죠. 그러니까 저 지금 안 누르고 있거든요. 안 누르고 있는데 이런, 이런 상태로 그냥 클릭만 하면 돼요. 그럼 챔피언만 조준 됩니다. 풀 때는 한 번 더 한 번만 딱 클릭하고, 그러니까 안 누르고 있어도 돼요. 이런 식으로 설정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편하신 대로 입맛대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은 그리고 와드 표시 경고 설정인데 이거죠. 이거 그러니까 이거를 설정 키로 바꾸시, 바꾸고 싶은 분들도 있고 다른 키로. 이것도 단축키 들어가서 이 커뮤니케이션 누르면은 아래에 보면은 빠른 적시야 신호 있거, 있거든요. 이거 이거 하면은 이제 우리 팀한테 여기 와드다, 여기 와드다 조심해라 이런 거 찍어줄 수 있죠. 핑. 롤, 롤 할 때 핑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있으면 되게 좋아요. 물론 이제 이거를 이 Alt 누르고 누른 상태, 그 마우스 클릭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좀 불편한 분들이 많을 거야. 이거 불편하신 분들은 보통 이런 핑들은 이렇게 찍는 것보다 단축키 하나로 이런 식으로 찍는 게 편하니까 이건 이것도 약간 편하신 대로 하면 되는데, 저는 C로 해놔요. 이거 저는 이렇게 이렇게 안 하고 저는 이 C 버튼으로 합니다. 이 시야 여기 있다는 이 핑이 되게 중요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설정해 주셔도 굉장히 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자동 공격인데, 이 자동 공격은 다른 챔피언은 몰라도 이 서폿은 좀 켜두면 좋아요. 이게 부시 플레이를 좀 많이 해야 되거든. 자동 공격은 이제 일단은 이 게임 들어가면은 이 게임 플레이 자동 공격 여기 있죠? 이거를 켜두는 건데, 이거를 켜두면 좋은 이유가 뭐냐, 아까 부시 플레이 할 때 상대가 만약에 여기다가 와드를 박아놨어. 상대가 와드를 박아두면은 여기에 미니언이 오거나 뭐 상대 챔피언이 오거나 뭐 어떤 내가 때릴 수 있는 어떤 무언가가 올 때 있죠. 그때 내가 이렇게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내 손, 손 놓고 이러고 가만히 있잖아? 그러면은 얘가 자동으로 때려, 걔를. 그럼 때린다는 건 여기에 시야가 있다는 거야. 근데 만약에 내가 상대 여기 미니언이랑 뭐 챔피언 이런 게 오는데 내가 아무것도 안 가도 가만히 있는데 만약에 이 챔피언이 안 때려. 그럼 여기가 시야가 없는 거야. 이거를 아시면 좋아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자동 공격을 해두면 좋은데, 근데 만약에 자동 공격을 난 안 때리고 싶어, 이런 상황 아니어도, 그러면은 그 S키가 이렇게 움직이다가 S 누르면 이렇게 정지되거든요. 이게 S가 행동을 제약하는 버튼이에요. S. 영어 S. 그래서 이게 나는 좀 안 때리고 싶다, 어떤 자동 공격을 때리고, 때리고 싶은 상황이 아니다 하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부시에 있다가 뭐 이렇게 S키 누르고 있어도 되고, 그런 거 아니고 시야 checking하고 싶다 하면 미니언 오는 타이밍에 딱 가만히 있으면은 이렇게 움직여서 딱 가만히 있으면은 얘가 때리면 여기가 시야가 있는 거고 안 때리면은 시야 없는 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켜두는 거 추천하긴 해요. 서포트 무조건 부시 플레이 많이 해야 돼가지고. 그리고 다섯 번째는 타임 스태프. 이게 뭐 물론 다른 라인도 다 하면 좋은데 서포트 무조건 해야 돼. 보통 서폿이 우리가 스펠 체크 하잖아. 뭐 이런 식으로 뭐 이십, 뭐 이십 분 오십 초에 상대 서포트 풀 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잖아. 근데 이거를 하려면은 이 왼쪽에 이 타임, 이 시간 적혀 있는 거 있죠. 이거를 켜놔야 돼. 이, 그래야 시간 계산하기가 편하단 말이야. 보면은 이것도 어딨냐, 이제 인터페이스 들어가서 아래 조금 내려가면은 여기에 저기 채팅에 채팅 표시에 보면은 타임 스탬프 표시 이거 켜놔야 돼요. 켜놔야 여기 옆에 이렇게 시간 떠요. 그래야 이제 이거 보고 점멸 이런 거 스펠 계산하기 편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켜두면 좋고, 그리고 이거 이거 복사 붙여넣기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예를 들어서 뭐 상대가 이십 분에 풀이 돌아. 그러면 이십 적고 뭐 한국어로 뭐 서포트 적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적고 컨트롤 누르고 A를 누르면은 전체가 선, 이런 선택이 돼요. 선택. 선택이 되고, 그 다음 컨트롤 C를 누르면 복사, 그 다음 컨트롤 V 누르면 붙여넣기. 그래서 컨트롤 A C V 뭐 해서 뭐 십팔, 십구 분 상대 에이디가 돌아. 그러면은 컨트롤 A C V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복사해놓고 스펠 잴 때 이렇게 컨트롤 V 해가지고 바로 붙여넣기 하면 됩니다. 컨트롤 V로. 컨트롤 A C V만 어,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 타임 스텝 무조건 켜놓고요. 그리고 스킬 소모값 표시. 스킬 소모, 소모값 표시도 켜두면 좋아요. 이 mana가 얼마나 다는지 알 수 있는 거거든. 이 보면은 이것도 이제 인터페이스 아래 내려가면은 여기 스킬 소모값 표시 이거 있거든요. 이거를 켜놓, 이거를 꺼두면은 여기 아래 보면 스킬에 숫자가 안 뜨는데 이걸 켜두면은 위에 이렇게 숫자가 떠요. 내가 만약에 뭐 쓰레쉬로 예를 들면은 내가 지금 얘를 끈 다음에 이로 이렇게 땡겨와야 킬각인데 내가 뭔가 아 mana 되겠지 하고 괜히 끌었다가 끌었는데 이가 안 돼가지고 내가 죽을 수도 있잖아. 그런 경우가 가끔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mana 계산을 정확하게 하고 싶을 때 Q랑 E를 쓰면 지금 칠십, 팔십이니까 백오십이잖아. 근데 내 mana가 지금 백 있는데 어 되겠지 하고 썼다가 괜히 스킬 다음 거 안 써져가지고 망하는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야. 그래서 이것도 스킬 소모값 표시 켜놓고 다음 mana를 생각을 하는 거지. 어 내가 지금 풀 콤보 쓸 mana 된다. 약간 이런 거 있잖아. 그 정도 mana는 딱 된다. 어 나 이거 더블유 쓸 mana밖에 없다. 이런 식으로. 그런 걸 계산하기 위해서 이걸 일일이 이렇게 마우스로 갖다 대가지고 오른쪽 위에 저 mana 칠십, 오른쪽 위에 mana 팔십 이런 거 적혀있는 거 일일이 볼 바에는 이렇게 한눈에 보면 좋잖아. 그래서 이것도 켜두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별거 아닌데 이제 화면 명암인데 화면 들어가면은 여기 아래에 밝기 설정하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색수준, 색명암, 색명도, 색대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보통 저는 이 색수준, 명암, 명도를 높이고 이 대비를 낮추면 좀 많이 밝아지더라고. 그래서 이게 화면이 좀 어둡다라고 느껴지는 분들 있잖아. 화면이 좀 어둡다라고 느껴지거나 아니면 너무 밝아가지고 낮추고 싶다 하면은 이 화면 조절, 이 세부 조절에서 이거 건드려주면 돼요. 저도 이게 어떤 원리인지 저 정확히 잘 모르는데 저는 이제 수준, 명암, 명도를 다 높이고 이 대비를 이렇게 낮추면은 이런 식으로 하얀색으로 이렇게 되더라고. 회색 빛깔로. 그래서 저는 이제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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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십오로 해놓아서 이런 화면이긴 한데 이건 여러분들 입맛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화면 밝기도 되게 중요하더라고. 지금 밝기가 내 눈에 맞아야 약간 게임할 때 좀 눈도 안 불편하고 캐릭터도 좀 싸움 같, 한타 같은 거 오 대 오 꽝 붙을 때 좀 어지럽잖아. 스킬도 막 날라다니고 여러 가지. 그때 이제 밝기가 좀 잘 돼 있어야 내 캐릭터 위치도 잘 찾고 스킬도 잘 보이고 이러니까 이것도 이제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조절하시면 되고, 맨 마지막은 이제 인터페이스 크기인데 이것도 이제 별거 아닐 수 있지만 좀 중요하다 생각은 해요. 이게 어, 저는 미니맵을 조금 한 칠십 정도로 해놓긴 하거든요. 근데 보통 미니맵을 좀 작게 하는 분들 되게 많더라고, 이런 식으로. 근데 저는 좀 미니맵은 좀 제가 잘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더 크게 하고 싶어서 크게 해놓긴 했는데 저는 미니맵 빼고는 다 이거는 엄청 작게 하거든요. 이 인터페이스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버리면은 이 아래쪽에 여기가 잘 안 보여. 이쪽 시야가. 이게 너무 넓으니까 여기 아래쪽에 시야가 안 보여 잘. 근데 이거를 줄여놔야, 이게 줄여두면은 아, 아, 아래쪽 엄청 잘 보이거든. 봐봐요. 이거랑 이거 차이 좀 크거든? 좀 더 화면을 넓게 볼 수 있어. 그래서 저는 인터페이스는 좀 줄여놓는 편이고, 또 이, 이런 원리면은 미니맵도 원래 이렇게 줄여가지고 오른쪽도 잘 보이게 하면 좋은데 저는 좀 크게 해두는 편이긴 합니다. 이건 좀 취향이긴 해요. 근데 인터페이스는 좀 저는 작게 하면 좋은 것 같아서 이것도 제 취향이긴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마우스 커서도 작게 하면은 이게 클릭할 때 좀 미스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최대한 이걸 많이 키워서 하긴 해요. 이렇게 키워서 해야 내가 정확하게 어디 클릭하고 어디로 가고 싶고 클릭 미스도 안 나고 이런 게 좀 잘 돼가지고, 이게 너무 내가 저도 옛날에 좀 작게 했었는데 작게 했을 때보다 크게 하는 게 좀 더 잘 보이더라고. 클릭하는 게 잘 보여야 뭐든 잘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저는 마우스 크기 무조건 백으로 하긴 하는데 이것도 사실 취향이긴 합니다. 저처럼 하세요는 절대 없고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 정도면 제가 다 알려드린 것 같긴 해요. 이 부분 말고도 뭐 궁금한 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숨은 꿀팁, 숨은 키 설정 이런 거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키 설, 제가 설정하는 방법은 보통 이렇게 하니까 참고하시고 여러분들한테도 좀 좋게 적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